일반적으로 왕의 기질로 불리는 사자자리지만 사자자리는 화려하게 성공하고 기쁨을 표현하는 인상과는 달리 실은 순수한 리더기 때문에 유독 마음속 고뇌와 비애가 많은 별자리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리더의 위치를 잡아야 한다는 책임감을 짊어지고 왕을 연기하고 있는 겁니다. 가령 황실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닐지라도 자신의 숙명을 자신을 속여서라도 연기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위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완강히 뜻을 펼치려 하기 때문에 사자자리는 왕을 연기할 수 있는 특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배성인 태양처럼 어디에 있든 눈에 띄어버리는 타입이기 때문에 아무 짓도 하지 않았는데 건방지다는 말을 듣는 등 오해를 받는 일도 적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영화 로마의 휴일에 나오는 앤 공주처럼 거리에 나와 답답한 마음을 해소시키는 것이 불가결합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왕으로서 지켜야 하는 도리 이외의 일이나 기발한 일에 손을 대는 것이 좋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사자자리와 가장 궁합이 좋은 별자리는 사자자리라는 통설이 있을 정도로 왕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자는 바로 같은 신분의 왕이나 여왕입니다. 이어 이천십구 년 천왕성이 황소자리로 옮겨간 후 앞으로 십 년간 사자자리는 과연 어떤 변화를 겪게 되는지 알아봅시다. 사자자리, 즐거움과 아름다움을 전하는 앰배서더. 지구에는 즐거운 일, 아름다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 웅장한 경치와 아름다운 꽃, 귀여운 동물, 그리고 선조들이 남긴 예술도 포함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것, 신성한 것, 맛있는 것, 그러한 것을 전하고 넓혀가는 역할이 향후 십 년 사자자리 사람의 미션입니다. 이 세상에는 미적 감각이 뛰어난 사람, 즐거운 것을 찾는데 능숙한 사람, 맛있는 음식 헌터 같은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분명 그 한 사람일 겁니다. 그 뛰어난 안테나와 감성을 자신 한 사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왠지 너무 아깝지 않나요? 계속해서 발신하여 아름다움과 즐거움 그리고 그 기쁨을 세상 널리 퍼뜨려 나감으로써 예상외로 당신 자신의 금전적 이익 외에도 물질적인 면과 정신적인 면 모두가 풍성해지는 시기입니다.